발둘레 부분 뜨기 삼각형 부분 만들기죠. 예, 이 부분을 지금 현재 한 19단까지 이제 뜨고서 이제 요 부분까지 뜨게 되면은 19단을 마무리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19단 요 마지막 부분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19번째 단에서 겉뜨기 11코로 이제 되는 부분은 제가 이제 앞부분에서 떴고요. 지금은 겉뜨기 13개, 발등 부분 26코 중에서 절반, 3, 4, 5, 6, 7, 8, 9, 10, 11, 12, 13개 떠주고, 그 다음에 겉뜨기 하나 떠주고, 오른코 겹치기, 걸러뜨기, 겉뜨기, 덮어쓰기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코까지 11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예, 이렇게 11코까지 뜨게 되면은 이제 책에 있는 19번째 단까지 제가 다 뜬 것이고요. 그 다음 이제 20번째 단은 겉뜨기 이제 52코. 이제 52코라는 거는 맨 처음에 이제 시작했을 때 저희가 이제 52코를 잡았었잖아요. 그 코수랑 이제 같아지는 것이고, 그 다음부터는 발둘레 부분 뜨기 두 번째인데, 이 52코를 코 늘림 없이 이제 계속 쭉 뜨시면 되세요. 발가락 부분이 한 요 정도까지 이제 신어보면서 중간에 뜨시면 좋은데, 발가락 부분 전까지 저는 30단을 떴어요. 30단. 이제 요 정도까지 될 텐데, 이제 이렇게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보는 것처럼 발가락 부분을 뜰 거니까 중간중간 또 신어 보셔도 되세요. 이제 30단 꼭 안 떠도 되고, 이제 30 발이 조금 크신 분들은 30단보다 더 뜨셔도 되고, 자신의 발에 맞추어 가지고 이제 이 부분까지 발가락 부분 시작 부분 전까지 뜨시면 되는데, 이제 20번째 단 52코 뜨신 다음에 이제 30단, 30단 뜨고 나서 발가락 부분 또 이어서 뜨도록 할게요. 발둘레 부분 30단을 저도 이렇게 한번 떠봤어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저는 이렇게 어떤 표식실을 이제 표시를 해놓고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단을 30단을 셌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하실 때 어떠한 이 시작점 요거 표시를 해두시면 좋고요. 이제는 이제 빼도 되고, 이제 드디어 거의 이제 마지막 부분, 발가락 부분.
발가락 부분 뜨면 되는데, 제가 이제 발가락 부분도 설명글로도 해놨고요. 페이지 113페이지에 그림 도안도 이제 함께 해놨기 때문에 이제 편하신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 이제 설명에 제가 뭐 코수라든가 뭐 오른코 겹치기, 뭐 두 코 모아뜨기를 이제 자세하게 써놨기 때문에 뒤에 이제 기호도는 아니라 이제 설명글로만 해도 이제 충분하고요. 발가락 부분은 제가 총 15단을 떴어요. 15단을 뜨고서 이제 마지막이 이제 중요한데, 발가락 부분 마무리할 때 돗바늘 이제 뭐 코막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돗바늘로다가 메리야스 잇기 자연스럽게 이제 이어지도록 하는 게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은 조금 연습을 하신 다음에 바로 이제 양말뜨기 하시면 좋긴 좋고요. 발가락 부분 뜨는 거는 생각보다 이제 굉장히 쉬워요. 예, 지금 한번 같이 떠볼게요. 첫 번째 단은 겉뜨기 10개 하고 오른코 겹치기, 겉뜨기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고요. 오른코 겹치기, 걸러뜨기 하고 겉뜨기 하고 덮어쓰기 하고, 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겉뜨기 예, 2개, 겉뜨기 2개는 이 겉뜨기 2개의 위치는 이제 움직이지 않고 쭉 따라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편에는 두 코 모아뜨기예요. 두 코 모아뜨기 하고요. 나머지 코 이제 겉뜨기 끝까지 떠주고요. 10개예요. 발가락 부분은 지금 앞면에서 뜬 개수 부분을 다 떴죠? 이렇게 돌려서 뒤집어서 똑같이 한번 뜨시면 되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도안에 한 번 더 반복한다라고, 그래서 똑같이 또 겉뜨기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고 오른코 겹치기, 걸러뜨기 하고 겉뜨기 하고 덮어쓰기 하고요. 중심에 겉뜨기 2개, 그리고 두 코 모아뜨기. 예, 계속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다음 단에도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데 두 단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저희 원형으로 뜰 때 두 단마다 했었었죠. 예, 이 발가락 부분도 매 단마다 코를 줄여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첫 번째 단 떴죠. 이제 돌려서 두 번째 단은 제가 겉뜨기 48코라고 써 있어요. 앞에서 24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개. 예, 돌려서도 24코, 겉뜨기 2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예, 이렇게 두 단 떴고요. 이제 세 번째 단, 예, 반복적인 패턴이 되는데 세 번째 단은 이제 겉뜨기 이제 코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9코, 겉뜨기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하고 오른코 겹치기, 걸러뜨기 하고 겉뜨기 하고 덮어 씌우고 그 다음에 중앙에는 겉뜨기 2개예요. 왼쪽은 2코 모아뜨기 하고 남아있는 코는 9코가 될 거기 때문에 9코 쭉 떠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고 이제 지금 한 것을 돌려서도 한 번 더 반복한다. 제가 이제 한 번 더 반복할 건데요. 예, 겉뜨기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해주고 오른코 겹치기, 걸러뜨기 하고 겉뜨기 하고 덮어쓰기 하고 가운데 겉뜨기 2코 해주고 2코 모아뜨기 해주고 그리고 남아있는 코는 9코 쭉 떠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 떴고요. 네 번째 단은 그냥 바늘에 걸려있는 코를 다 뜨면 되는데 한 단 뜰 때마다 총 이제 네 코가 줄어들게 돼요. 앞에서 오른코 겹치기, 이제 그 다음에 이쪽에서 왼코 겹치기죠. 두 코 모아뜨기. 그래서 한 코 한 코, 뒤쪽에서도 똑같이 해야 되니까 또 한 코 한 코. 그래서 한 바퀴 이제 원형뜨기 한 바퀴 돌 때마다 두 단마다 네 코씩 줄어서 언제까지 뜨시면 되냐면요. 바늘에 걸려있는 코가 총 24코, 앞에서 12코, 뒤에서 이제 12코 될 때까지 다 뜨시면 드디어 이제 돗바늘로 이제 요렇게죠. 그래서 코마감 한 게 아니라 이제 마치 앞부분하고 뒷부분하고 마치 이제 이어진 것처럼 자연스럽게 예, 요렇게 하는 건데, 예, 요것도 이제 책에 보면은 제가 이제 앞부분에 돗바늘이 이제 들어가는 그 순서를 사진으로 해서 해 놓긴 해놨는데, 처음에 좀 몇 번 연습해야지 안 그러면은 물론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몇 번 연습을 하면은 계속 같은 패턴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우선은 발가락 부분 24코 이제 될 때까지 예, 이제 도안 보시면서 줄여보도록 하세요. 발가락 부분 24코가 남을 때까지 총 14단이죠. 이렇게 한번 떠봤는데 이제는 드디어 바늘에 걸려있는 코를 돗바늘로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이 상태 그대로 마무리를 하면 안 되고 돗바늘로 마무리를 할 때는 이 상태에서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양말을 신을 수가 있지, 현재는 모습이 이제 이런 상태로 있거든요. 이런 상태로 있는 상태, 이제 이 상태 그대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양말을 신을 수가 없어서 이제 책에 보면은 15번째 단에 겉뜨기 6코를 더 뜨고, 자, 제가 이제 요거를 빼고서 겉뜨기 6코를 더 뜨고, 예, 앞에 걸려있는 이제 코가 12코가 걸려있는데 절반만 뜨세요. 절반. 즉 절반의 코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코를 더 뜨고 뜨지 않는 다른 코들을 이동시켜서 이제 책 맨 아래에 보면은 이동을 시켰을 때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제가 이 상태에서 다시 또 뭐 코를 12코, 12코로 만들어 줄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예, 여기 부분. 예, 코드를 이제 이동을 시켜서 줄바늘에 예, 걸려있게 되는 모습이 이제 이런 모습으로, 예, 이렇게가 이제 책에 있는 모습이 되는데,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더 옮기도록 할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요 상태 이렇게 되고요. 요 발뒤꿈치. 예, 이 상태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실을 자르고, 실은 너무 짧게 자르시면 안 되고요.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바느질을 해줄 거라서 한 30여 센티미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우선 잘라놓고 이제 조금 있다가 돗바늘로 이제 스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양말뜨기에서 발가락 부분을 돗바늘로 스티치해서 마무리하는 방법을 키치너 스티치라고 하는데, top-down 방식으로 양말을 뜰 때 발가락 부분은 모두 공통으로 돗바늘을 사용해서 이 방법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실은 위에 쪽 바늘에 걸려 있는데 제가 이제 명칭을 편의상 위에 바늘은 1번 바늘, 1번 바늘, 아래쪽에 있는 바늘은 2번 바늘, 이제 이렇게 부를 것이고요. 돗바늘을 찌를 때 줄바늘처럼 안뜨기 방향으로 찌르는 경우도 있고, 안뜨기 방향, 그리고 겉뜨기 방향으로 찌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돗바늘도 대바늘하고 이제 똑같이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겉뜨기로 찌른다거나 혹은 안뜨기로 찌른다거나 이제 그렇게 이제 말을 붙일 것이고요. 줄바늘은 위에 있는 것이 1번 바늘, 아래에 있는 것이 이제 2번 바늘로 제가 이제 명칭을 해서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맨 처음에 공통 시작은 실이 1번 바늘에 걸려 있거든요. 자, 우선 2번 바늘에 돗바늘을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쭉 빼주고요. 다시 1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 예, 여기까지는 맨 처음에 첫 번째, 두 번째는 시작 부분이고요. 이제 지금부터 하는 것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2번 바늘에 겉뜨기로 돗바늘을 찔러주면서 찔러주는데 코를 빼주고, 다시 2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이때는 코 빼는 게 아니고요. 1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서 찌르면서 코를 빼주고, 다시 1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지금 이렇게 4개의 동작을 했는데 이 동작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2번 바늘에 겉뜨기로 찔러주고 코를 빼주고요. 겉뜨기로 찔러주면서 코 빼주고, 2번 바늘에 안뜨기로 돗바늘을 찔러주고, 1번 바늘에 안뜨기로 찔러주면서 코를 빼주고요. 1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예, 이렇게 4개의 패턴 했고요. 다시 또 반복. 2번 바늘에 겉뜨기로 찔러주면서 코를 빼주고요. 2번 바늘에 돗바늘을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주고요. 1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면서 코를 빼주고요. 다시 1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자, 예, 이렇게 이제 4개의 패턴을 이렇게 세어가면서 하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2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주면서 코를 빼주고, 2번 바늘에 겉뜨기로 찔러서 코를 빼주고요. 그리고 다시 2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 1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코를 찔러서 코를 빼주고요. 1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자, 4개의 패턴 했고요. 다시 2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면서 코를 빼주고, 코를 빼주고 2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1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면서 코를 빼주고 다시 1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4개의 패턴 했고요. 지금까지 제가 한 거 한번 이렇게 쭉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직은 정확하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나머지 코 다시 2번 바늘에 돗바늘을 겉뜨기 방향으로 찌르면서 코를 빼주고 2번 바늘에 다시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 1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면서 코를 빼주고요. 다시 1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자, 이렇게 이제 두 개, 두 개의 코가 남았는데 이제 드디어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한 부분. 예. 자, 다시 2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면서 코를 빼고요. 이때 코 뺄 때 다른 코까지 빠지지 않도록 좀 조심하시고요. 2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고요. 1번 바늘에 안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면서 코 빼주고 1번 바늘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찔러주는데 이때 다 빼셔도 되세요. 마지막 마무리할 때는 뜬 양말에다가 이제 손을 넣어서요. 손을 넣어서 이제부터는 지금 보면은 좀 요렇게 좀 나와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이 실로다가 잘 요런 이 코들이 이제 잘 숨겨지도록 이렇게 스티치를 좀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됐고 이제 지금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부분에 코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 될 것 같아서 제가 돗바늘을 하고 이제 이 실은 양말의 안쪽 속으로 우선 넣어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뒤집어서 이 부분이 이제 스티치를 한 양말의 안쪽인데, 그냥 이제 매끈하죠. 매끈하고, 자, 이제 이 실이 이제 풀리지 않도록만 해주시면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고리 속으로 한번 통과했고, 이런 코 사이사이에 이렇게 돗바늘 넣으시면 되고요. 실은 잘라주셔도 되세요. 제가 실 이렇게 이제 잘라줬고 다시 뒤집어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한번요.
그리고 이제 맨 처음에 코 잡아서 두 코 고무뜨기 할 때도 요 짧은 실이 있는데 요 짧은 실도 양말 돗바늘을 사용해서 양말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되는데, 돗바늘을 사용해서 이 실을 안쪽으로 숨겨줄 건데요. 옷 같은 거 이제 뜨고 나서도 이렇게 코 잡았을 때 이 남은 실이 있잖아요. 이제 요런 실들을 이제 어떻게 처리하실지를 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이제 많으셔서 여기 보면은 저는 이제 두 코 고무뜨기를 했잖아요. 요 숨길 때 두 코 고무뜨기 했을 때 요 겉뜨기 라인 있죠? 겉뜨기 라인에 요 빗금 이제 요렇게 돗바늘을 넣어서 요거 타고 내려가시면 되세요. 요렇게 뜨면은 이런 식으로 가로 방향으로 뜨게 되면은 표시가 거의 나지 않아요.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겉뜨기가 이제 빗금이 두 개가 이렇게 이제 엇갈려서 있잖아요. 엇갈려서 있기 때문에 요 겉뜨기 라인을 쭉 타고서 내려가게 되면은, 지금 요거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숨겨주시면 되고, 두 코 고무뜨기 이제 15단을 했잖아요. 이제 그 부분까지 쭉, 그 부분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거 타고 내려간 건데 이제 요 정도 하고 해서 잘라도 크게 문제 없으니까 제가 그런 다음에 이제 다 완성됐는데, 블로커에다 한번 껴볼게요. 확실히 양말 같은 경우는 블로커에다가 끼워 놓으면은 양말의 형태가 이제 그 블로커에 맞게 싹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이제 모양 잡히는데도 좋고요. 아, 내가 뜬 양말이 이제 요렇게 생겼구나라는 거를 좀 알 수도 있기 때문에, 블로커는 하나하나 혹은 두 개, 양말은 어차피 이제 두 짝이니까 두 개 정도, 하나 혹은 두 개 정도는 꼭 갖고 계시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고요. 오늘 제가 이제 양말 디자이너 과정 첫 번째 양말로 이제 기본 양말인 이 양말을 한번 책을 보면서 책 하나하나 이제 그 서술 도안을 따라가면서 한번 떠봤는데, 저도 이제 그대로 그 코스대로 했는데 이제 이 양말에 대해서는 코스의 도안의 문제는 일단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도서에 있는 우선 그 코스대로 그대로 떠보시면 되고, 양말 이제 사이즈를 조금 변경하고 싶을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을 나는 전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이제 연락을 주셔도 좋고요. 저도 오늘 한 이 양말을 12시 그 왔다 갔다 그 시간부터 이제 정말로 같이 이제 책 보면서 뜨기 시작했는데 완성할 때쯤 되니까 약간 저녁 때가 조금 되었어요. 예, 저는 이제 영상 찍으면서 다른 일 하면서 이제 물론 떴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하나 이제 완성을 하고 두 번째 또 양말을 뜨셔야 되잖아요. 두 짝이니까 두 번째 양말 아마 뜨실 때는 금방 다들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양말 한번 떠봤고, 제가 이제 다음번 두 번째 양말은 이제 이니셜 들어가 있는 이 양말로 할 계획인데 이니셜보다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지금 떴던 이 양말하고 발뒤꿈치 이제 만드는 방법이 또 차이가 나는 양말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두 번째 양말 할 때는 요 양말로다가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양말 이제 예쁘게 뜨시고 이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이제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되세요.